찜.
저 이걸로?
어때?
음, 그래. 그땐 요거 먹었거든, 우리.
응. 요, 요거 먹어보자.
맛있더라고, 이것도. 찜으로? 이것 봐. 여자들 머리끈이랑 혼자 온 사람들 여기 하라고 거치대. 센스 있지?
음, 센스
국물 진짜 맛있어.
싫어.
감사합니다.
잘 섞이게 비벼야 될 것 같아.
먹어봤어? 이거 먹어도 돼. 와우. 먹자. 스콘이 플레인인데 위에가 되게 독특하다.
위에가 플레인인 거 아니야?
어?
위에가 플레인인 거 아니야?
이렇게 해먹는 게 제주밥 먹어봐. 하나?
이거 되게 괜찮아.
오빠 이거 좋아하잖아. 종갓집 두부. 어, 맛있다고 오빠가. 고소하다고.
어, 종갓집.
어, 어.
안 많아? 어.
내년 이월까지는 다 먹지 않아?
어, 그래. 몇 개 사자. 한 세 개? 음, 세미 때문에 필요해. 아, 그러네. 도톰한 물티슈네.
음.
그치? 근데 우리는 성격상 도톰해야 돼. 친정엄마 이백 그램.
그 화이트 와인 중에 네. 노란 플러스 디바이스 많이 나고요. 그 외에 어, 들어갔네요. 어,
그냥 이렇게 조그만 거 살까? 얘는 통이야. 요걸로 사야겠다. 이천이십사 년.
이것 좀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약간 투캅스 같아 지금.
더 올려봐.
자켓을.
뭐, 팔꿈치까지 이렇게 올라가야지.
봐.
반지.
반지가 아니라 지금 거의 투캅스라고 여보. 어?
근데 이거 사천구백 원인데 트레이더스에서 양이 이거보다 한 세 배 많잖아. 그치?
응.
몇 매야? 육십 매야.
응.
오천 원. 이거 살까?
응. 우와. 응?
그렇게 맞대? 아주버님도?
응. 육백에 사백오십.
그래, 좋은 거 해. 와이퍼잖아. 물기 안 닦이면 뭔 소용이야.
이게 뭐야?
저거? 네온 테트라. 그럼. 가다랑 한 개. 해야겠지?
응.
어? 놓을 수 있나, 커피를? 이렇게?
어.
어? 어, 어. 어, 이거 안 문, 어. 굉장히 불안하다. 오빠 쪽으로 해봐. 여기가 더 높아, 내 쪽이.
아니 여기 때문에
이쪽이 더 높다고. 어?
어떻게 그게, 그게 거기가 어떻게 더 높냐 이 화상아. 야 이 화상아. 차를 어떻게 만들면 거기가 더 높냐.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잖아. 여기를 막아버리는데.
하나 더 생긴 것 뿐이야.
아니. <laughs> 이게 이상해. 하는 것마다 이 모양이야.
우리가 이렇지 뭐.
장을 보고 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에어프라이어 사용할 때 그 밑에 깔개? 종이 호일? 이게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노브랜드에서 물티슈 사왔어요. 요거는 세 개. 저희 고양이 냐옹이 때문에 물티슈는 필수입니다. 도시락 단골 메뉴인 치킨 너겟. 그리고 두부를 사왔는데 여러분 요 두부 한번 꼭 드셔보세요. 종갓집 두부거든요. 근데 어, 큰 마트 아니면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요 두부가 정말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요거는, 요거는 햄. 다음 주에 김밥 한번 싸려고요. 요거는 저희 고양이 간식 츄르 깨, 볶음깨. 음, 요거 블랙 올리브 샀어요. 제가 너무 좋아해서 요거 블랙 올리브 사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남편 맥주 안주 체다 치즈. 근데 이렇게 원 플러스 원으로 지금 너무 양이 많아서 좀 걱정이에요. 이렇게 유산균이 왔어요. 이거는 김. 선물 들어온 거예요. 김. 또 버터를 사용했어요. 우유를 좀 부어줍니다. 조금만 우유를 더 넣어줄게요. 해줘야 돼요.
블랙 올리브. 많이.
쓴 거지?
음.
이?
포크가 낫긴 한데. 질질 흘린 거 아닌가?
어, 맛있다. 이것도 이렇게 먹잖아.
원래 같은 게 어딨어?
그 스테이크에 감자 무스 나오잖아.
아, 아, 뭔진 아는데.
감자 무스. 음.
밥 대신에 저녁에 이것만 먹어도 살 빠질 수 있어.
음.
같은 탄수화물인데도 정제된 게 아니라서.
음. 음.
아.
음.
德，玄明镜，阴所铸的秋灵剑
음.
음.
已丢失数日，尚未寻回。
좋아. 단지 너무 잘 해놨어. 감사합니다. 뚜루루루루.
여기 저기 있어, 여기. 신발.
뚜루루루루.
야, 이거 만들어, 원단으로 만들어갖고 빨아야 돼.
응, 아빠가 원단으로 고무줄로 갖고 만들어 가자는 거야.
으.
어, 다 들어왔네, 냉장고랑.
엄마, 우리가 여기 살게.
그래, 너네 살으라니까 시켜놔.
오, 참.
오.
아, 알파룸.
알까로
알파룸.
오.
이거, 이거하고 반반.
팬트리. 기가 막히다.
그쪽에, 응, 그쪽에 그거고, 요 냉장고.
응.
근데
안 되는
육개장도 있으니까 고기 조금만 구워.
아.
어떤 게 맛있지?
됐어?
안심살 이런 거 먹을까?
나는 안심이 제일 좋아 원래.
그치?
응.
이런 좋은 안주에.
술을 못 먹는 게 아니지, 이게. <laughs>
아니.
안심이야, 채끝이야.
근데 요만하게 잘라서
저기
아, 그게
뭐.
살치.
채끝인가 부채살.
어, 뭘 먹을까? 카라이 우동 정식이네요. 오케이. 이렇게 샐러드 양배추 채를 주셨고, 여기 보면 소스가 되게 많아요. 참깨, 유자, 이거는 돈까스 소스래요. 참깨. 저는 유자 소스를 해서 먹겠습니다. 음, 음, 짜잔. 이거랑 돈까츠. 음.
배불러. 커피를 가려고요. 카페 바움. 치즈 바움. 아까 사온 거예요. 먹어볼게요. 여섯 개를 사야지 이 박스에 주신다고 해서 여섯 개를 샀습니다. 여섯 개를 여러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제 하나 먹을 거예요. 요건 남편이 사다 놨던 디카페인 커피가 있어서 이걸 먹을게요. 음, 음, 정신이 확 들어요. 엄청 달달하니 맛있어. 무화과인가? 맛있다. 이 맛은 안 먹어봤었거든요. 음. 아, 커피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